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에 오셔서 반갑습니다. 요즘 뉴스 보면 이런 말 자주 들리죠. 부업으로 월 100만 원 벌었다. 은퇴 후에도 재밌게 일하며 용돈 벌기. 근데 우리 시니어 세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부업? 나한테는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잖아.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시니어에게 딱 맞는 현실적인 부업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몸에 무리도 없고 기술도 필요 없고 무엇보다 돈도 벌고 재미도 있는 일들입니다. 1. 온라인 서포터 and 후기 부업. 요즘 기업들이 홍보를 위해 리뷰나 체험단을 많이 운영합니다. 시니어분들도 참여할 수 있어요. 하는 일. 제품을 받아 직접 써보고 후기나 사진을 올리는 일. 예시. 건강식품, 마사지기, 가전제품 등. 블로그, 네이버 카페, 인스타그램에 후기 작성. 수익 구조. 현금 1만 5만원 제품 무상 제공. 참여 방법. 네이버의 체험단 모집 검색. 사이트 프렌트립, 크라우드픽, 위블, 인플루언서 허브 등. 하루에 한 개만 해도 한 달 1,020만 원 즐겁게 돈 버는 첫걸음이 됩니다. 2. 온라인 고객 상담 재택콜센터. 요즘 기업들이 콜센터를 집에서 일하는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컴퓨터와 이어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하는 일. 고객 문의 전화 응대. 단순 주문, 배송 안내. 장점. 출근 없이 집에서 가능. 시간 선택 가능 하루 24시간. 평균 시급 1만 5천원 전후. 예시. CJ, 쿠팡, 현대홈쇼핑, LGU 등. 팁. 잡코리아, 알바몬에서 재택콜센터 검색. 발음 정확하고 응대 친절하신 분께 딱 맞아요. 이건 시니어분들 중 말로 하는 일에 강한 분께 정말 좋아요. 3. 배달 도우미 심부름앱 서포터. 나는 활동적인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부업이에요. 요즘 심부름앱의 대신의 민족, 퀵픽, 바로 심부름에선 가벼운 배달, 전달 대신 장보기 같은 일을 합니다. 하는 일. 약국에서 약 찾아 전달. 문서나 음식 배달. 동네 심부름. 장점. 시니어 남성분들이 특히 활발. 원하는 시간만 일 가능. 건당 5,002만 원 수익. 팁. 앱 설치 지역 설정 업무 신청. 오토바이 없어도 도보대중교통으로 가능. 하루 이것만 해도 12만 원, 운동도 되고 용돈도 버는 일석이조 부업이에요. 4. 시니어 돌봄 반려동물 케어 부업.
요즘 1인 가구, 반려동물 가구가 늘면서 돌봐주는 일이 큰 시장이 됐습니다. 하는 일. 반려견 산책 대행, 독거 어르신 돌봄 보조, 아이 돌봄 시간제 아르바이트. 수익. 시간당 1만 5천 2만 원. 일 24시간 근무 가능. 시작 방법. 시니어클럽, 돌봄센터, 지자체 공고 확인. 앱 돌보미 코리아, 도그메이트, 패트너. 사람을 돕고 동물을 돌보며 돈도 버는 일. 이건 진짜 보람 있는 부업이에요. 5. 지역 가이드 취미 강사 부업. 여러분이 가진 경험이 돈이 됩니다. 예시. 지역 해설사 역사 가이드, 공예요리원의 강사, 시니어 대상 스마트폰 강의. 수익. 회당 310만원. 경력 쌓이면 지자체, 평생교육원에도 등록 가능. 시작 팁. 주민센터 평생학습관 방문. 강의 지원서 제출 후 강사풀 등록. 내가 좋아하는 걸 나누면서 돈을 버는 일, 이게 진짜 행복한 부업이에요. 6. 부업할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원칙. 첫째, 돈보다 재미로 시작하세요. 흥미 없는 일은 오래 못 가요. 둘째, 하루 2시간만 투자하세요. 피로 누적은 금물. 꾸준히 해야 수익이 쌓입니다. 셋째, 사기성 부업주의. 가입비, 초기 비용 요구하는 곳은 100% 피하세요. 진짜 부업은 돈을 벌게 해주는 일이지 돈을 내는 일이 아닙니다. 7. 오늘의 핵심 정리. 부업 종류 주요 내용 월 예상 수익. 후기 체험단 후기 사진 작성 1,020만원. 재택콜센터 고객 상담 3,060만원. 심부름앱 가벼운 배달 2,050만원. 돌봄 펫케어 사람 동물 돌봄 3,080만원. 강사 가이드 취미 지식 나눔 3만 100만원. 결론. 시니어 부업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경험, 시간, 마음이 바로 자산입니다. 마무리 인사. 여러분, 부업은 단순히 돈을 버는 일이 아닙니다. 삶의 활력을 되찾는 일이에요. 하루에 두세 시간이라도 나를 위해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그게 결국 돈이 흐르는 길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가 돈보다 중요한 세 가지 건강, 관계, 시간의 균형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은 여유롭게, 지갑은 든든하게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